천백이십 번입니다. 아, 이게 안 보여요. 어, 완전 역광, 정말 역광 걸려갖고 모과나무입니다. 근데 이게 엄청 크거든요. 이게 무려 칠십오 점입니다. 칠십오 점. 한 아름이 넘는데 여기 올라와서 분지되고 올라간 거 여기도 어, 내용이 좋고, 아, 그래서 이건 이 오프닝은 뭐 굳이 뭐 설명을 한다기보다는 이 크기에 이 목대의 빵 칠십오 점, 칠십오 점 이걸 좀 가늠하기 위해서 제가 옆에 섰습니다. 이야, 좋네. 아, 이제 본 영상에서 설명드릴게요. 좋네요, 좋아. 아, 나무 좋네. 예. 엄청 큽니다. 작, 그, 작지 않아요. 지금 <laughs> 결코 안 작아요. 엄청 큽니다. 여기도 엄청 크고, 크고 엄청 큽니다. 어, 자, 얼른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좋은 소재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가는 적토마입니다. 아, 다행송들하고 산채, 산채송들, 이런 조형목들 보이시려나? 조형목. 어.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 조형목들 필요하세요? 공사하실 때, 아, 활용도 높지요. 이런 거, 그죠? 뭐 벽천에 넣으셔도 되고, 연못에 넣으셔도 되고, 덕잎수로 심어도 되고, 많습니다. 이런 거 필요하신 분들, 어, 오세요. 여기, 여기 어디? 우리 동네, 우리 동네. 김해, 김해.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 전에 무료 물건 접수도 받습니다. 요 번호, 요 번호, 요 번호, 제 번호로 판매하실 물건에 대한 사진과 금액을 주시면 너무 터무니없는 가격이 아니라 하면 제가 경남 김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까이 계신 분들은 부탁부탁해서 영상 촬영해서 업로드 해드리고, 멀리 계신 분들은 일정을 조율, 조율해서 방문 촬영하겠습니다. 그리고 방문 촬영하게 되면은 발생합니다. 아, 이거 좋네. 어, 좋은데? 이런 거 필요하세요? 어, 이거 오세요. 어, 갔다가, 어, 이거 배양해도 돈 되겠는데 나중에는. 자, 물품 번호 천백이십 번입니다. 오프닝 영상 보셨죠? 나무는 큰데 어두워갖고 보이질 않아. 아, 요거도 없어야 되는데 나무 크, 뭐가 나무, 뭐가 나무, 뭐가 달립니다. 밑에 어, 어, 뭐가 있어요. 안 보이시죠? 이게 좀 순, 순 좀 따놓고 해야 되는데 그냥, 그냥 너무 그냥 가만 놔두시니까 방치해 놓으니까 이거 어, 좀 지저분해. 근데 저는 실물을 보고 있잖아요. 아, H, <laughs> 잠깐만, H, H, H부터 할게요. 그냥 가만. H, 자, 죄송합니다. H, H, H 여기 사진 육 미터 나옵니다. 커요. 육 미터, 육 미터 커요, 커. 그리고 근경 여기 사진 안 가도 돼요. 그, 진짜 큽니다. 칠십오 점 나옵니다. 무려, 무려 칠십오 점. 더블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대략적으로 한 삼 미터 나옵니다. 그냥 가, 아, 간단하게 불러드리고, 야, 이게 크거든 나무가. 근데 이게 너무 어두우니까 방법이 없네. 와, 이게 잘 보여야 되는데. 여기 오십 점 올라와서 분지가 됐고, 이쪽에, 이쪽이, 이쪽이 한 오십, 오십 방 정도 될 것 같아요. 이게 보이실려나? 아, 이게 안 보이는데 큰일 났네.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돼, 이거.
응? 나무 좋아요. 나무는 좋고, 물론 저 위에는 절구 있죠. 이 칠십 방짜리가 절구가 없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고, 지금 절구 있습니다. 어, 한수 때 보면 절구 이렇게, 그죠? 이렇게 큰 절구 있어요. 근데 안, 안 타내려서요. 이 희생지들이 너무 많으니까는 뭐 이겨내네. 와. 그리고 막 뿌리에서 막 올라옵니다. 선수이 막 올라가고, 여기 한 군데 살짝 요, 요거 저 살짝 탄 거 있는데, 요거 외에는 제가 한 바퀴 돌아봤거든요. 그리고는 없어요. 아, 나무 건실해요. 어, 아이고, 골도, 골도 잡히고, 아, 좋습니다. 이런 부분을 좀 걷어내거나 뭐 해갖고 좀 이 목대를 더, 어? 부각시켰으면은 나무가 훨씬 더 이뻐 보이는데, 나무는 좋거든요. 제가 여기서 보고 있는데 나무는 좋아요. 아, 나무 좋아. 나무 좋은데 이게 어떻게 표현이 안 돼, 제가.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게 붙은 거고도 하나, 하나거든. 보이세요? 아, 안 보이죠? 이거 뭐야? 이게 하나, 하나, 이게 한 몸이 한 몸. 한 몸인데 여기가 엄, 엄청나게 연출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저 위에도 뭐 내려온 건 있는데 그래 더 이상 내려오지 않으니까는. 근데 아, 이건 뭐 실물을 봐야지 알지. 이거는 내가 설명이 안 되네. 이게 너무 이, 그렇다고 이거를 다 전지를 하고 내가 촬영할 수는 없잖아. 그죠? 난 이, 이, 이거 전지 싹 해놓으면 목대 딱 보이게 하면 나무, 어우, 고틈이 나는데. 어? 이런 절구들이 있다고 설명, 설명드렸고, 저 위에도 마찬가지로 큰 절구 있습니다. 근데 다 타내려갖고 때, 아, 다, 다 끈, 저기 마감돼서 타내리지 않는다는 거를 설명드리는 겁니다. 절구가 없을 리가 없지. 칠십, 칠십오 점인데 한아름이 넘는 건데 없다는 걸 자체가 그 이상한 거지. 분생하는 것도 아니고, 그죠? 야, 이런데 요 부분에 요 부분만 정리했어도 나무가 진짜 숙격있는데 어떻게 보여드릴 방법이 없어요. 내가 이거를, 아유, 창원에 우리, 아, 선배님도, 아, 뭐가 어떻게 드려야 되는데 이거 보여드릴 방법이 없네. 와, 나무는 좋아요. <laughs> 이거, 아유, 그래서 내가 가격도 좋아. 아, 가격도 좋아. 아, 가격도 좋아. 이거 그냥 목대가, 목대가, 목대가로 드릴 거예요. 작업, 작업해 주려니까, 아, 사장님이, 아, 그냥 목대가로 하자. 그냥 목대가, 목대가. 목대가 해도 이거는 손해 안, 안 봅니다. 아, 너무 좋은데, 참, 어? 참 좋은데, 참 좋은데 뭐라 표현할 수가 없고. 자, 보세요. 칠십오 점에 육, 어, 얼마짜리야? 육 미터짜리입니다. 여기 절구 있어요. 큰 절구 있습니다. 분명히 칠십오 점짜리 올라가는데 절구가 없다는 건 절대 이거는 욕심쟁이야. 그, 그건 어쩔 수 없는 거고, 이, 이 밑에가 조금 더, 어? 좀 간촐하게 하면서 목대의 선을 살짝살짝 보여주면 좋을 것 같은데, 요거는 이제 다음 분께서 요거 가져가셔갖고 이제 배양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나무는 제가 보고 있는데 정말 좋습니다. 어, 이 정도 가격이면은 아유, 나라도 한다 이거는. 아유, 내가 할까? 내가 할게. 안 하면 아유, 나중에 이거 보세요. 내가 이 나무가 그 나무요 하면서 할 때가 있을 거예요. 골 보세요. 골페인 보세요. 아, 땀에.
너무 좋네요. 자, 후배동등 이 영상은 그래도 여기까지 있습니다. 아, 이거 좋은 데 가야 되는데. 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더욱더 좋은 소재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적토마였습니다. 안녕.